어, 어 깜짝아. 어, 어지러워. 이것은 쓰레기장인 것인가? 음. 저쪽에 조립 컴퓨터 써있는 자리, 저 자리에 원래 잉크 충전이라고 써있었거든요. 잉크 충전을 지금 안 해서 저걸 뺐어요. 근데 저기를 다시 새로 맞추고 할 뭐 그런 여력이 되지 않으니까 임시 방편으로 에이쓰리 용지에 출력해서 붙였죠. 어, 어 깜짝아. 아이, 아이, 아이. 어서와. 어서와, 애기들. 야, 차가 없으니까 내일서 아, 가게 들어갔어. 어디 갔나? 안 보인다. 있다. 이모한테 왔나? 맨날 있던 렉스턴이 없으니까 되게 허전하죠? 얘들도 뭔가 붕 뜬 것 같은 그런. 밥은 저기 저기 철쭉 있는데 그 밑에다가 놔줬어요. 아까 전에 똔똔이하고 삼촌이 먹었는데 블랙이하고 흰둥이가 지금 왔어요. 근데 지금 사장님이 자리를 잠깐, 여기는 아직 정리를 못했는데 고마우신 분들이 보내주신 사료. 삼촌이 들어오면 안 돼. 아우, 저를 자꾸 들어오죠. 이 뭐 동물원인 줄. 잠깐만요. 얘네 먼저 먹여놔야 얘가 맘 편하게 가게에 있을 수 있거든요. 잠깐만, 아가, 잠깐만. 저쪽에 가자.
얼른 먹는 거 이래 먹어, 빨리 먹어. 근데 이게 어떤 분들은 안 좋아하실 수도 있잖아요. 컴퓨터 맡기러 왔는데 가게 앞에 고양이들이 <laughs> 한두 마리도 아니고 이렇게 여럿이, 게다가 이게 차가 이렇게 없을 때는 더 좀 그렇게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사실 싫어할 수도 있고, 근데 애들 배가 고프니까 밥은 또 줘야 하고. 그래서 원래 이럴 때는 이렇게 가게 앞에 안 두고 저쪽 다른 곳으로, 다른 곳 차 밑에서 먹이를 주거든요. 근데 지금 사장님이 매장에 안 계셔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여기 다 모여서 줘요. 왜냐면 이렇게 한 곳에 다 모여 있으면은 때에 따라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다른, 정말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좀 흩어져서 먹게끔 하고 있어요. 얘들아, 오늘 한 곳에 모여서 좀 먹으면 안 될까? 어이? 말도 안 듣지? 어이? 얼른 가 먹어라. 가, 가, 가. 고기 먹어. 많이 먹어. 얼른 먹어. 먹어, 먹어. 어, 고기 있다. 얘들아, 고기 얼른 먹어. 어? 얼른 먹어. 예쁜이 너 얼른 가. 얼른 먹어. 고기 먹어. 엄마 그렇게 좋아해? 먹을 때는 <laughs> 지가 먼저 먹으려 하면서. 얼른 가 먹어라. 아가, 왜 기다려? 저기 가서 먹어. 어? 얼른 먹어. 그래, 너무 여러 개 내놓을 수 없어. 두 개 있잖아. 흰둥이 안 들을 거야? 이모 뭐라고 하나 안 들을 거야. 눈 꼭 감고 있어. 얼른 가 먹어라. 니들 빨리 먹어야 돼. 이모 이래. 얼른 가 먹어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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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라, 먹어라, 먹어라. 오! 이거 있잖아.
자기를 이렇게 이상한 눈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.
저기 요 아이.
외부 어른들이.
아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그래서 그 어른들의 시선이 너무 무섭기 때문에, 그리고 본인은 억울해도 살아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런 아픈 시선이 올 때 자기 동생을 죽인 살인자에게 의지하는 거예요.
나온다. 요 아이. 라님이 이거 장식하라고 두고 가신 요 아이. 여기에 있어요. 원래는 얘가 이 위에 있었는데 제가 저 위에 마우스를 지피하다가 자꾸 떨어뜨리거든요.
그나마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의지를 하는 그런 찰나의 장면이 너무 크게 남더라고요.
그래서 조금 더 몸집이 있는 용용이가 위에 올라가고 여기 요 아이는 밑으로 내려왔어요.
얼마나 외롭겠어요. 우리가 저렇게 많이 당했나 라는
이거 보면 허수아비님 보면 뭐라 하시겠죠? 가게에 왜 이런 걸 갖다 두냐고. 게다가 관상용도 아니죠? 토마토예요. 근데 어떻게 또 날 일이 하나 더 있어요. 그것뿐이 아니야. 사실 옆에 얘도 있어요. 얘도 있고, 어, 미안해요. 여기도 하나 또 있어요. <laughs> 여기 또 있네. 이거는 카네이션인데 이거 다 시들었네. 뭐 이해가 되고.
쓸 거라는 거 이게 진짜.
예쁘나 가 먹으라고. 어디가? 어디? 어디가? 어이. 왜? 응? 어, 서운해. 어, 서운해. 먹고 거기 앉아있지 말고 더 꺼내놓으면 파리 와. 응? 저 흰둥이는 왜 저 매트에 또 앉아있는 것인가? 예쁜이, 이모, 이모 뭐 해야 된다.